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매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 가까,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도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요셉입니다. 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고 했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정을 억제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정을 억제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전에 베냐민, 그의 하나밖에 없는 어머니로부터 낳은 동생 베냐민을 봤을 때도 그 정을 억제하기 힘들어서 형제들을 잠깐 피해서 자기 방에서 울고 다시 왔지만, 이제는 그렇게조차 할 수 없어서 있는 자리에서 울 수밖에 없었고, 그 우는 모습을 애굽의 그 시종자들이 보는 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러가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북받쳐 우는 것을 그의 이제 종들이 다 듣게 되었고 바로의 궁에도 들리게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의 궁전까지 이제 들리도록 크게 울었다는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요셉에게 일어나는 이런 모든 상황을 그를 그와 함께 있으면서 그를 돌보던 그의 명령을 따르던 그 시종자들이 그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아는 대로 바로에게 다 전했기 때문에 바로의 궁전에 그 모든 소식이 들렸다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다 모두에게 다 놀라운 일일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에게도 놀라운 일이었고 요셉의 형제들에게도 놀라운 일이었고 애굽에 있는 그런 바로나 또는 이 요셉의 시종자들이나 모든 이제 애굽 사람들에게도 이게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모두 물러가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는 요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처럼 요셉이 나는 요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형들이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에 대해서 알리게 된 것입니다. 나는 요셉입니다. 이렇게 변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새로워졌습니다. 나는 이렇게 거듭났습니다. 내가 비록 애굽에 있지만 애굽의 총리입니다. 내가 모든 걸 다스리는 그런 애굽의 총리입니다. 그 요, 사람이 바로 나 요셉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아무 대답을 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자기가 요셉인데 아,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당신들의 아우, 당신들의 동생이라는 그런 얘기겠죠. 당신들은 나를 동생이라고 하면서도 나를 팔아버리고 미워하고 그리고 나를 잊어버렸지만 나는 당신들의 동생입니다. 당신들의 동생이기 때문에 당신들을 잊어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당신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당신들을 위해서 이 시간까지 모든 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들은 나를 아우로 생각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나는 당신들을 나의 형으로 생각하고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 당신들이 애굽에 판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애굽의 형제인데도 불구하고 종으로서 옷을 다 벗겨가지고 이십 냥에 팔아버리고 어디에 갔는지 찾아보지도 않고 그렇게 한 사람이 당신들이고 그리고 그걸 당한 사람이 바로 난데 그 사람이 나 요셉이고 그 사람이 당신들의 동생이고 그 사람이 여기에 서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동안에 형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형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하기는, 하는 말을 하기 전에 당신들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왜 팔았는데도 불구하고 근심하고 한탄하지 않아도 되느냐? 아, 뒤에 보면 이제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애굽 땅이 불신자의 땅이고 저주의 땅이고 버려진 땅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여기로 보내셔서 생명을 얻도록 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당신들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곳, 이곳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보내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낼 때 어떤 목적이 있어서 보낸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목적이 있어서 보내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고 하나님의 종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됐고 형들에게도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수는커녕 밭갈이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요셉의 형들은 이해할 수 없는 얘기였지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굽 땅에서 살아보니까 또 꿈에 하나님께서 바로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걸 보니까 또 자신이 그 모든 것을 꿈을 해석을 해 보니까 이제 칠 년 동안 흉년이 있을 것이고 이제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오 년 동안 더 기다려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큰 구원, 작은 구원이 있을 수 없는 것이겠지만 큰 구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일을 준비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큰 목적을 가지고 이런 일을 행하셨다라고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는 자신을 구원하고 두 번째는 이제 형제들의 목숨을 구원하고 생명을 보존하고 더 나아가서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만 하나님께서 보낸 종이 아니라 그 형제들도 하나님께서 보낸 종이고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도 역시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 안에서 합력해서 하나 돼서 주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신 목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결과가 어떻게 돼 있는지 지금의 상황이 어떤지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셨다. 놀라운 말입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모든 걸 다 맡겼기 때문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든 걸 다 맡았고 애굽왕 바로조차도 자신의 말에 의해서 좌우되고 순종하고 따르게 됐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셨다. 그 집은 애굽의 궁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가 거주하는 궁전인데 거기에 이제 모든 권력자들, 통치자들, 그 애굽의 주요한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곳까지도 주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의 온 땅의 통치자로 삼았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이제 왕인 바로와 또 그 신하들 또 일반 백성들까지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 다스리게 됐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고 행하신 일이고 이루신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믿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믿음을 따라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요셉과 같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로, 이루시기를 원합니다.